요즘 저희 동네 날씨가 너무 좋아 행복합니다. 완연한 봄 날씨를 보여주네요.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가장 좋아하던 계절이 5월 초 정도인데 딱 그때의 날씨 같습니다. 차고 뒤의 이 친구는 18년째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동백나무입니다. 열악한 환경이라 많이 크지는 못했지만 이제 제법 정이 들었습니다. 코스코 가는 길입니다. 최근에 코스코 가는 길에 인앤아웃이랑 스타벅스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두 매장 모두 있음에도 끝없이 생겨나네요.
You walked into my life and I am glad you came, glad you came. When you're not around,
평소에도 주차 자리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 오늘은 금요일이라 더욱 빈틈이 보이질 않네요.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춥지도 덥지도 않은 완벽한 날씨입니다.
I hold you close so you
우와, 98인치 TV가 2000불도 하지 않네요. LG도 86인치나 되는데 900불. 와, 언제 이렇게 가격이 내려갔나요? 속이 다 들여다 보이는 LG 냉장고네요. 삼성도 85인치, 75인치 모두 저렴합니다. 소니는 뒷방 신세입니다. 이 LG TV는 조금 비싸긴 한데 엄청 얇습니다. LG랑 월풀이 같이 전시되어 있는데 LG의 승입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 코너로 왔습니다. 유기농 후지 사과가 7개 정도 들어있는 것 한 봉지가 5불선입니다.
워싱턴주에서 오는 것들인데 맛이 한국에서 먹던 것과 거의 동일한 것을 보니 시애틀 근처가 한국과 기후가 비슷한가 봅니다. 신고배는 한 개가 4불 정도라 평소에는 잘 사먹지 않는데 신이 엄마가 배순이라 오늘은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어릴 적 소풍날만 한번 먹어보던 그 귀한 바나나가 이렇게 싸게 지천으로 널려있네요. 역시 캘리포니아 하면 오렌지 아닙니까? 요즘이 제철이라 한망 집어들었습니다.
We stayed, never leave. We walked in,
과일만 보면 눈이 돌아가 오늘도 충동 구매를 한 듯합니다.
glad you came. You're not
이곳은 따로 냉장 보관이 필요한 과일이나 야채들이 진열되어 있는 방입니다.
glad you came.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you
아, 또 집어들 뻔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달콤한 씨 없는 포도인데 겨우 참았습니다.
stay, never leave.
정말 예전엔 파인애플 한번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큰 누나 제주도 신혼여행 다녀올 때 사왔던 파인애플이 아직 기억납니다. 가격도 싸고 많이도 있네요.
You're not around, I feel broken. Glad you came, glad you came, glad you came,
코로나 전과 비교하면 고기도 많이 올랐네요.
glad you came. I'm glad you came.
칼로리 폭탄들이 여기 있네요. 먹어보고는 싶은데. 가끔 아이스크림 코너에 메로나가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땐 두세 팩씩 사다 놓습니다. 조류독감으로 계란 품귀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 조금 풀렸나 봅니다. 그래도 아직 3팩 이상은 구입할 수 없네요.
As I wait for the day
물 대신 우유를 마시는 사람이라 항상 우유는 넉넉히 있어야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Will you stay with me? Never leave.
요즘 라면은 이곳에서 항상 구입합니다. 가격도 더 저렴한 듯하고 왠지 fresh한 맛이 느껴집니다.
Glad you came.
농심 우동은 별로.
Glad you came.
못 보던 게 있네요. 고추장 스팸이네요. K-food가 대세인가 봐요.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you feel like home. I hold you close so you're by my side till the end of
꼭 권해드리고 싶은 원두커피입니다. 호세 커피인데 저렴하면서 신선하고 맛도 괜찮습니다. 콜롬비아 커피라 신맛도 없고 구수합니다. 엥겔계수 100%면 아주 극빈층이라 했는데 먹는 것밖에 없네요. 사과, 오렌지, 배, 계란, 우유, 간장, 베이글빵, 원두. 오늘은 이렇게 장을 봤네요.
Glad you came. Glad you came. I'm glad you came.
총 103불 87전 나왔습니다. 과일만 샀다고 혼날 것 같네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옆집 애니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오후에는 어제 위에서 장본 것들이 배달되었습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 시원하게 장만 봤네요. 보통 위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장을 보고 코스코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가는 것 같네요.
Balcony as I wait for thee to come home.
빵은 두 개밖에 안 돼?
I fumble the words, yeah, my mind's a mess when you're
이건 명란이야, 명란.
우리가 23년 전 미국 이민을 올 때와 비교하면 비교 자체가 불가입니다.
굴.
생굴.
응.
통영 건가? 한국산이라고 돼 있다.
into my
모든 게 좋아졌고 참 많이도 편리해졌습니다.
Glad you came.
어쨌든 한국에서.
When you're not around.
냉동제품, 야채, 쌀, 과일, 많은 한국 식품들, 이제 더 이상 미국이 미국이 아닌 듯 느껴집니다.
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I feel like home. Hold you close so your body.
야채나 과일도 항상 좋은 것들로 골라줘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Will you stay with me? Never leave.
그건 뭐야?
You walked into my life.
비록 아주 부유한 생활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고 싶은 것들 먹으면서 미국 생활을 하고 있음에 항상 감사합니다.
When you're not around, I feel broken. Glad you came. Glad you came. Glad you came.
사실 행복은 작고 사소한 일들에 더 많이 숨어 있는 듯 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작은 일상 속에 숨어 있는 행복들을 소풍 온 날 보물찾기 하듯 하나하나 찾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가득 차 있지 않을까요?